자, 6번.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그랬습니다. 마찬가지로 거듭제곱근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가 계산을 하는 문제가 되겠네요. 자, 1번 보겠습니다. 자, 1번은요. 여기 3이 있고요. 세제곱근이죠. 그 다음 얘는 또 이렇게 4제곱근 형태가 나와 있는데 한번 볼까요? 얘는 더 이상 뭐 고칠 수는 없으니까 일단 그대로 두겠습니다. 첫 번째 거. 이 3은 3의 지수가 아니라 제곱근의 3입니다. 플러스 얘는 거듭제곱근이 지금 중첩되어 있죠. 거듭제곱근의 거듭제곱근입니다. 그러면 여기 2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2 곱하기 3을 해서 6제곱근 해주고 4는 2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얘가요. 요거 두 번째 있는 거. 얘는 거듭제곱근과 지수를 어떻게 합니까? 약분의 형태로 공통인수를 날려줄 수 있죠. 그래서 공통인수를 날려주겠습니다. 그러면 2로 날리면 세제곱근하고 얘는 1이 될 테니까 2. 여기 제곱근이 똑같죠? 그러면 3 루트 플러스 루트는 4 세제곱근 2하고 간단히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보시겠습니다. 자, 2번 조금 복잡할 수가 있어요. 아, 너무 멀리 있네. 그래서 이쪽에 와서 할게요. 자, 2번. 세제곱근 81이니까 81을 일단 뭘로 고쳐요? 네, 지수로 고치겠습니다. 3의 4제곱이죠. 그 다음 6제곱근인데 얘도 2의 4제곱으로 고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제곱근이죠. 그죠? 얘는 그냥 6 그대로 둘까요? 일단 그대로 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 8의 세제곱근 3은 바꿀 거 없으니까 그대로 둡니다. 자, 이렇게 놓고 나니까 여기서 우리가 좀 간단히 할 수 있는 경우가 어떤 게 있냐면 여기죠, 여기. 얘를 세제곱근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자, 세제곱근 3의 4제곱. 그리고 얘는 어떻게 돼요? 이거 약분이 가능하죠. 자, 세제곱근 2의 제곱이죠. 그죠? 그 다음 세제곱근 6입니다. 그 다음 8 세제곱근 3입니다. 자, 이때 여기를 보시면 얘도 지금 여기가 4제곱, 3이 4개 있죠. 3이 4개 곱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세제곱근이니까 여기 세제곱만큼을 앞으로 빼서 3으로 빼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루트의 a제곱 b일 경우에 a 루트 b다 하고 이 a를 빼낼 수 있죠. 그런데 왜 제곱이 빠져나왔느냐? 여기가 2이기 때문이죠. 그죠? 그러면 세제곱근이라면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야.
A 세제곱을 앞으로 빼서 A 세제곱근 B 이렇게 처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4제곱근이면 4제곱이 빠져나오겠죠. 그래서 3 세제곱근 3으로 계산이 가능하더라. 그리고 여기는 세제곱근 세제곱근 곱하기니까 결합이 되죠. 결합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2가 하나 더 있죠. 그래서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 곱하기 3 이렇게 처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가운데에 있는 이 제곱근이 어떻게 됩니까? 2 세제곱이 앞으로 빠져나올 수 있죠. 2로. 그지? 그리고 나서 8 세제곱근 3이니까 요거 뭐죠? 세제곱근, 세제곱근, 세제곱근 모두 똑같죠? 그러면 앞에 있는 계수만 가지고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9 세제곱근 3이다 하고 계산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보시겠습니다. 세제곱근 마이너스 125인데 마이너스 125는 마이너스 5를 세제곱한 거죠. 그리고 세제곱근 곱하기 얘는 뭔가요? 6제곱근 되겠죠. 여기 2가 생략돼 있으니까 6제곱근 해주시고, 자, 27은 3의 세제곱입니다. 3의 세제곱 그리고 제곱이 또 있는 거니까 3의 6제곱이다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자, 여기가 음수일 경우에는 여기 홀수잖아요. 그러면 얘가 그냥 빠져나올 수 있어요. 음수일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마이너스 없어지는 게 아니죠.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자, 잠깐 설명할게요. 음수의 세제곱근은 여전히 음수입니다. 왜냐하면 음수를 세제곱해도 실제 음수가 되니까. 그죠? 그래서 자, 세제곱근에 마이너스 5의 세제곱근은 설명됐나요? 마이너스 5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4제곱근이더라. 마이너스 5의 4제곱근 이렇게 돼 있을 경우에는 우리가 주의해야 됩니다. 자, 제곱근을 계산하기 전에 4제곱을 먼저 해야 된다라는 거죠. 원래는. 그래서 4제곱을 먼저 하게 되면 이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구나 하는 거, 그런 다음에 결과는 5가 돼야 된다라는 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얘는 뭐와 우리가 동일하다고 생각하면 되냐면 이거죠. 중학교 3학년 때 제곱근을 배우면서 먼저 배웠던 겁니다. 마이너스 5의 제곱 이렇게 돼 있으면 음수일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부호를 반대로 바꿔서 나오더라라는 거. 그래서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홀수일 때랑 짝수일 때 밑이 음수인 경우에 계산 과정이 살짝 다르다라는 거.
자, 그럼 여기 6제곱근의 6제곱이니까 뭐죠? 3이 되겠죠. 결과는 얼마입니까? 15가 나와야겠네요. 자, 그 다음 4번. 모두 지수로 다 고치면 되겠네요. 자, 일단 나누기는 그대로 두고요. 자, 5제곱근 해주시고 32는요. 2의 얼마입니까? 2의 5제곱이죠. 그래서 2의 5제곱 해주고 제곱 그대로 두겠습니다. 일단은. 자, 그 다음 나누기. 여기 6제곱이 있죠. 그래서 세제곱근에 이 지수로 고쳐서 계산해도 되는데 일단 그대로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6제곱은 여기 안으로 들어갈 수 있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얘가 양수면. 그래서 3개만 넣어주겠습니다. 왜 3개만 넣어주느냐? 남기자는 거지. 세제곱근의 세제곱이면 이렇게 하지 말고요. 이렇게 할게요. 자, 다시 얘도 빼낼까요? 미리 빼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보세요. 이 2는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죠. 밑이 양수니까. 그래서 여기에 전체 2분의 2제곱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고요. 32는 2의 5제곱이죠. 자, 그 다음 나누기 세제곱근 2를 6제곱인데 얘를 세제곱근 세제곱 해주고 여기 제곱을 남겨놓을 수도 있죠. 자, 그 다음 얘는 몇 제곱근이죠? 6제곱근이죠. 그 다음 64는 2의 6제곱입니다. 그래서 얘가 얼마가 되나요? 2가 되는 거죠. 그죠? 5제곱근, 5제곱을 5제곱근 했으니까. 그 다음 나누기 얘가 또 2가 되죠. 2의 제곱. 또 나누기 얘는 뭔가요? 2입니다. 자, 그러면 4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고쳐볼게요. 4분의 1, 얘도 곱하기로 고쳐주면 결과는 2분의 1이다 하고 계산이 되겠습니다. 자, 거듭제곱근 계산을 거듭제곱근의 성질만 이용해서 우리가 계산을 했는데요. 이렇게 하지 않고 어떤 방법? 지수로 고쳐서 푸는 방법도 있죠. 그것만 한 개만 가지고 잠깐 해볼까요? 여기 2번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얘는 뭐죠? 3의 4제곱이죠. 그래서 3의 3분의 4제곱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 얘는 2의 4제곱이죠. 그런데 6분에 들어가야 되니까 6분의 4제곱 곱하기 얘는 6은 2와 3의 곱이죠. 그런데 3분의 1제곱이니까 여기 3분의 1, 3분의 1 들어갑니다. 그 다음 플러스 8 곱하기 3의 3분의 1 하는 거죠. 이렇게 지수로 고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얘는 3 곱하기 3의 3분의 1이고요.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가 3분의 2죠. 3분의 2입니다. 3분의 2. 그리고 3분의 1 해서 둘이 더하게 되면 1제곱이니까 2가 될 거예요. 그리고 3분의 1제곱. 그 다음 8에 3의 3분의 1제곱. 그러면 3의 3분의 1제곱 모두 똑같으니까 3x 빼기 2x 플러스 8x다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9 곱하기 3의 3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거듭제곱근 꼴로 고쳐주시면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 때에 따라서는 지수로 고쳐서 계산하는 게 훨씬 편한 경우들이 많더라라는 겁니다.